안녕하십니까. 물류 관련 법규가 개정된 내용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정된 내용들 이번 시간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대개 그 개정된 내용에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개정된 내용들 좀 세세하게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2018년 시험 대비 개정 내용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그 물류정책 기본법이고 그 프린트에는 이제 페이지를 표시해 놨습니다. 어디 들어갈 내용인지 또 뭐와 관련되는 내용인지 해가지고 페이지를 표시해 놨으니까 그 페이지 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보실 내용이 물류정책 기본법에서 224페이지 그 용어의 정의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용어의 정의해 가지고 이제 물류사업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류사업을 갖다 이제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하잖아요. 네 가지 물류사업이 있는데 그 네 가지 물류사업 중에 바로 이제 화물운송업이 있고, 물류시설 운영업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물류서비스업이 있는데, 물류서비스업 안에 포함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물류서비스업 중에 포함되는 거 하나가 이제 바로 항만운송 관련 사업인데, 그 항만운송 관련 사업에서 용어가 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항만운송 관련 사업에 포함되는 게 항만 용역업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과거에는 물품 공급업이었는데 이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선용품 공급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선박급유업도 선박연료 공급업으로 바뀌었고, 또 하나 추가된 게 있습니다. 선박수리업이 추가됐다는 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전 시험 문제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다음 중 항만운송 관련업이 아닌 게 뭐냐 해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왔었고, 답이 선박수리업이 답이었었어요, 그때. 근데 지금은 이제 선박수리업이 추가가 됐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류 서비스업 중에서 항만운송 관련 사업, 거기에 선박수리업이 추가됐다는 거 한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에 우리가 진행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만용역업, 선용품 공급업, 선박연료 공급업, 선박수리업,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 수리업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자, 그 내용 한번 확인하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여기 추가된 내용입니다. 추가된 내용이고 우리 책에도 반영이 됐습니다. 반영이 됐는데 너무 간단하게 반영이 돼가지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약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법 제29조에 235페이지인데 법 제29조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가 이제 신설된 거죠. 그래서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 설치 운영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토부 장관은 다음 각 호에 따른 위험물질, 6가지의 위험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6가지 위험물질이 있는데 위험물질의 안전한 도로 운송을 위한 겁니다. 안전한 도로 운송을 위하여 위험물질 운송 차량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를 설치 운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꼭 해야 되는 거죠. 그동안 이제 위험물질 때문에 이제 뭐 차량이 전복되고 해가지고 뭐 상수원도 오염되고 해가지고 이제 사고가 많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법조문을 신설한 겁니다.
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를 설치 운영한다. 자, 이 경우 국토부 장관은 교통안전공단의 센터의 설치 운영을 대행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교통안전공단의 센터의 설치 운영을 대행하게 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위험물질 6가지가 있는데 6가지 위험물질이 뭐냐 하는 겁니다. 자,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6가지 위험물질 해가지고 첫 번째가 자, 1호에 나와 있는 게 위험물이고, 두 번째가 유해 화학물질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고압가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로 방사성 폐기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정 폐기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농약과 원재가 있습니다. 원재라는 것은 농약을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가지의 위험물질, 안전한 도로 운송을 위한 거죠. 자, 이걸 확인하시고요. 다음에 그 2항 보시게 되면 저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가 다음 각호의 업무를 수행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업무 내용이 우리 책에는 안 나왔습니다. 그냥 자, 그 내용만 제시가 됐고 안 나왔는데 되게 이런 거 이렇게 나열된 내용들 나오면 되게 시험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의 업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부적인 내용이 6가지가 주어져 있고 이제 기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첫 번째는 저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소유자 및 운전자 정보. 자, 소유자와 운전자 다 들어갑니다. 자, 소유자 및 운전자 정보, 또 운행 정보, 사고 발생 시 대응 정보 등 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 운영에 필요한 정보의 수집 및 관리가 첫 번째 업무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단말장치의 장착, 운영 및 운송계획 정보의 입력 등에 대한 교육도 센터가 담당해야 될 업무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 시스템을 갖다 구축 운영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다음에 네 번째, 자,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사고 관련 상황 감시, 자, 사고 관련 상황 감시 및 사고 발생 시 사고 정보에 대한 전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발생하면 관련자들에게 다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전파하는 것도 역시 센터가 담당하는 일입니다. 사고 정보에 대한 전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5호에 나와 있는 게, 자, 통행 금지 및 제한 구간, 또 상수원 보호구역 등 통행 제한 구간, 또 통행 제한 구간에 진입한 위험물질 운송 차량에 대한 통행 금지 알림. 자, 차량에 대해서 통행 금지를 알려야 돼요. 모르고 진입했다면. 이것도 알리는 것도 있고, 및 관계기관 등의, 이건 관계기관입니다. 관계기관 등의 해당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통행 제한 구역 진입 사실을 전파해야 됩니다. 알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5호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6호에 관계 행정기관과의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 시스템 공동 활용 체계를 갖다 구축하는 것도 역시 센터가 담당할 업무입니다. 기타 이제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사고 예방 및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방제 지원에 필요한 사항 해가지고 다 해서 이제 7가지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1호부터 7호까지. 자, 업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교통안전공단에 대해서 설치 운영을 대행하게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지원을 해줘야죠. 그 지원에 관한 내용이 3항에 나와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예산의 범위에서 센터의 설치 및 운영을 대행하는 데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자금만 지원하는 거죠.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 운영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 관리 및 활용하는 자는 취득한 정보를 갖다가 목적의 용도로 사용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당연히. 이런 것도 이제 단위 물류 정보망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국가물류통합정보센터 관련된 내용에서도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취득한 정보를 목적 외 용도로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거. 그다음에 자, 5항에 관계 행정기관의 장은 자, 센터 운영에 필요한, 그러니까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센터가 수집 관리하는 정보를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관계 행정기관의 장이니까 당연히 뭐요? 정보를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 29조의 내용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그 뒤에 이어서 이제 자, 소유자 등의 업무가 나옵니다. 자, 29조의 2에 나오는데, 자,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소유자 등의 의무예요. 소유자 등의 의무해가지고 자, 도로 운송 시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의 감시가 필요한 위험물질을 운송하는 위험물질 운송 차량 중 최대 적재량이 일정 기준 이상인 차량의 소유자는, 자, 최대 적재량이 일정 기준 이상인 차량의 소유자는 자, 거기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 시스템과 자, 무선통신이 가능하고 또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위치정보의 수집 등이 가능한, 자, 무선통신이 가능하고 위치정보 수집 등이 가능한 자, 이동통신 단말장치를 차량에 장착하여야 합니다. 자, 소유주는, 차량의 소유주가 이걸 장착을 해야 돼요. 단말장치를. 자, 무선통신도 가능하고 위치정보 수집이 가능한 이동통신 단말장치를 차량에 장착하여야 한다. 그리고 이 경우 도로운송 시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의 감시가 필요한 위험물질의 종류 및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최대 적재량 기준 등은 자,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의 협의를 거쳐서 국토부령으로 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이제 그 최대 적재량 기준이 나오는데, 자, 운송 차량의 최대 적재량 기준은 위험물질의 종류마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가 볼 때 위험물질 중에 제1호와 1호에는 위험물 나왔었는데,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10,000리터, 그러니까 최대 적재량이 10,000리터입니다. 1만 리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근데 유해 화학물질이 나오는데, 자, 유해 화학물질의 경우에는 만 킬로그램 이상, 만 킬로그램 이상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근데 고압가스의 경우에는 근데 5,000kg 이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험물질의 종류마다 최대 적재량 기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만이니까 10톤 얘기하는 거죠. 또 이제 만 리터니까 만 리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만 킬로그램이니까 이제 10톤 이상 뭐 이렇게 해갖고 차량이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단말장치를 장착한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소유자는 자, 단말장치의 정상적인 작동 여부를 점검 관리해야 합니다. 자, 소유자가 할 일은 뭐예요? 단말장치의 정상적인 작동 여부를 점검 관리해야 하는 것이고, 단말장치 장착 차량의 운전자는 위험물질을 운송하는 동안 단말장치의 작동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 소유자가 하는 일과 운전자가 하는 일이 다르죠. 자, 그거 바꿔서 낼 수도 있죠. 그래서 자, 소유자는 작동 여부를 점검 관리해야 하고 운전자는 단말장치의 작동을 운송하는 동안 유지해야 한다는 거. 자, 구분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토부 장관은 위험물질 운송 차량의 소유자가 단말장치를 장착 운용할 때 필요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 5항 보시면 5항에 자, 단말장치 장착 차량의 소유자는 자, 위험물질을 운송하려는 경우, 자, 위험물질을 운송하려면 사전에 뭐요? 관련되는 정보를 입력해야죠. 자, 소유자가 입력합니다. 소유자가 입력해야 돼요. 그래서 위험물질을 운송하려는 경우 사전에 해당 차량의 운전자 정보, 운송하는 위험물질의 종류, 출발지 및 목적지 등 운송 계획에 관한 정보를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 시스템에 입력해야 합니다. 이것도 소유자 관리래요. 자, 사전에 입력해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6항, 자, 국토부 장관은 단말장치의 장착, 기술 기준 및 운송계획 정보를 입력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할 때에는 사전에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야 한다는 것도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험물질 운송 안전관리센터에 대한 조항들이 거기 나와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특별히 좀 내용이 좀 부족해서 더 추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29조, 29조의 2, 29조의 3도 있고 4까지 있죠. 예, 3, 4는 이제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한번 보시면 되고, 자, 거기 자, 29조와 29조의 2에서 약간 내용이 좀 모자라니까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거기 참고에는 우리가 물류정책 기본법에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이거 좀 정리 한번 해드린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가 정리해놨습니다. 자, 다 해서 이제 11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행정적, 재정적 지원이 필요한 경우 요것만 모아서 시험 문제가 나온 적도 있죠. 재정적 지원. 그래서 이 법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관련되는 거 종합적으로 물어보는 문제, 이런 문제가 잘 내는 문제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인데 원래 그 행정적 지원이라는 것은 뭔가 이제 규제 완화라든가 이런 것도 함께 필요한 경우예요. 만약에 자금 지원만 필요한 경우, 자금 지원만 필요한 경우에는 뭐예요? 야, 근데 예산의 범위에서 필요한 비용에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금만 지원할 수 있는 게 그런 건데 여기서 뭔가 이제 규제 완화도 함께 필요한 경우. 근데 우리가 물류시설법 같은 경우에도 물류단지라든가 물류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토지가 함께 포함되어 있잖아요. 물류시설에.
물류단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서 토지에 대한 이용 규제를 완화해 줘야죠. 여러 가지 용도지역 지구가 지정되어 있으니까 이럴 때 행정적 지원도 함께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물류정책 기본법의 경우에도 예컨대 이제 뭔가 규제 완화가 필요하고, 또 기존에 있던 걸 갖다가 이제 없애야 되는 경우 있죠. 자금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이럴 때 행정적, 재정적 지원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11가지 정리해 놓은 겁니다.